환승연애 보듯이 볼 수 있게 됐어요. 누가 누구랑 헤어진 걸까?
나가! 전 일주일이 어때?
많이 나왔죠. 미련도 조금
안녕하세요 여러분, MAY입니다. 지금 제 구독자의 3분의 1 정도가 너의연애 리액션 때 들어오신 분들이거든요. 무려 3분의 1! 그래서 뭔가 남의 연애는 안 하시나요? 한 번쯤 물어봐 주실 법도 한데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셔서인지 너무 조용히 기다리고 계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할 거였어요. 왜냐면 제가 또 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남의 연애 여자 버전 너의 연애 리액션으로 유튜브를 제대로 시작하기 시작했고요. 그 전에 남의 연애 시즌 1, 2, 3를 다 봤습니다. 남의 연애를 좋아한다. 근데 시즌 4? 안 할 수 없지. 근데 이제 제가 지난주에는 제가 바빠서 못 봤는데 이거를 찍고 이번 주에 올라올 3, 4화랑 같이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아무튼 일부러 스포 안 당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Insta에 알아서 너무 뜨는 거야, 알아서 자기가. 그래서 찔끔 스포를 당했거든요. 제가 그동안 연프를 보면서 원했던 사귀었던 사람이 <laughs> 나오거나 서바이벌을 한다거나 그냥 말한 건데 진짜 그게 다 합쳐졌더라고요. 일단 너무 기쁘고요. 제가 원했던 것들이 나와서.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다 퍼즐이 맞춰지더라고요. 출연자 모집 글을 한번 다시 올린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뭐 매개를 뽑으려고 그러나 했는데 재촬영이었다. 나는 제가 아직 밥을 안 먹어서 조금 힘이 없는 상태이지만 보면서 또 먹고 해볼게요. 아니 어떻게 1화 제목부터가 다시 온 남자들, 새로운 남자들일 수가 있어. 아니 그 이번에 대충 얼굴 봤는데 너무 잘생겼던데? 비주얼이 1, 2, 3, 4 중에 레전드던데요? 아, 겨울 감성 좋다. 준성우도 겨울에 한 거잖아요.
응원받는 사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응원받는 사람. 벌써 슬퍼.
지금은 이제 두 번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그 사람을 좀 많이 좋아했고 그래서 좀 망설였었어요.
손잡고 데이트하고 싶어요.
벌써 좀 설렌다. 아, 처음부터 알려주는구나. 사람들이 섞여 있다는 걸. 다 같이 모여서 시작하나 이번엔?
상대방도 긴 시간을 갖고 저도 긴 시간을 갖고 붙어있는 그런 사랑보다는 여유 있는 그런 연애?
저랑 맞으시네. 잘생겼어.
저는 이제 환승연애 보듯이 볼 수 있게 됐어요. 누가 누구랑 헤어진 걸까? 나 늦게 보길 잘했네. 귀여우시다. 아, 이 둘이 원래 알던 사람일까? 처음 보는 사이인가? 귀여워.
약간 준성호의 성호님 느낌 조금 난다.
않더라도 서로 이제 배려하고
어색해. 둘 다 아니다. 이번에도 당연히 메이크업 성호님이 참여하셨겠죠? 아니 벌써 이 둘이 잘 어울리는데?
낯가림이 이제 안 없어지더라고요.
말을 많이 걸어보지.
빨리 이 하면 빨리 들어와.
강아지 키우시나요?
어떻게 하셨어요?
어? 몰랐어요. 아, 저 그냥
걷는 거부터 이야. 어? 이분인데? 헤어지고 나왔다는? 저 사람 이름, 저분 이름이 너무 특이해서 기억에 남아요. 어?
나 화남 느낌이어가지고 그런 센 느낌이어가지고.
왜 보고 웃지?
무슨 얘기하고 계셨어요? 하고 계셨어요?
이다.
강아지 얘기하고 있어요.
강아지 키우. 뜨뜻해.
조윤제.
엑스트라 후드도 귀엽고 눈 온다던데.
헉, 진짜? 혁진 씨가 말 안 하면 아무도 안 한다.
9명인가?
그게요?
그쵸.
꽤 많다.
맞네. 일단 처음에 확 꽂히면은 알아가려고 빠르게.
잘생겼어. 다 잘생겼어. 이렇게. 김한결. 오! 너의 연애에도 한결 씨 있는데. 걸음걸이부터 귀여운데?
가만히 있을 때 착하고 귀엽다는 말을 그래도 조금 듣는 편인 것 같아요.
걷는 것부터 귀엽잖아 지금. 오! 라이즈 소희 같아. 1초 소희다 1초.
너무 귀여웠어요.
선호하는 그런 얼굴상이었어가지고 좋아한 것 같습니다.
푹 자고 왔어요. 몇 시간 정도? 저 6시간. 6시간 정도 잤어요.
6시간이 뭐가 많이 잔 거야.
저도 못 자거든요. 1시간 반, 1시간.
6시간도 못 잔 건데. <gasps>
많이 주무셨어요?
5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8시간 정도 하는 거는 튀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했다. PH1 느낌인데? 어? 공명 느낌도 있다. 어, 웃을 때 예쁘시다. 혁진? 혁진이 둘이야? 귀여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
다신 것 같다. MBTI I세요? 네, 맞아요. 저는 ISFP. ISFP.
다 너무 귀엽게 말한다.
저는 ISTJ.
너와 나 나만의 루틴 그 특별.
저도 ISTJ.
오!
좋으시고 되게 정든
잘생겼어. <clears throat> 배우 같아. 왜 낯이 익지?
저는 친구들 챙기는 것도 좋.
왔던 사람이랑 새로운 사람이랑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 근데 다 같이 만나서 하는 거 좋다.
고를 수 있는 자리가 그밖에 없었는데 제 앞에 앉아 계신 분 맞은편에 앉고 싶었어요. 두 개 빈자리.
저 너무 가운데긴 해. 마지막이다. 이 사람이 연습생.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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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laughs> 어떻게 저렇게
좀 신선해.
영화 같은 연애는 서로가 서로를 많이 좋아하는 연애를 이게 제일 큰 것 같고 7일밖에 없지만 그 7일
외국인, 외국인. 말 너무 잘하신다, 한국어. 발음보다도 이 문장 구사력, 그냥 어휘 선택이 그냥 한국인이야.
다음
25살 김선우입니다.
아, 여기 나이부터 원래
그리고 현재 강남에서 카페에서 일하고 있어요. 다음에 놀러 갈게요.
나이가 무슨
놀러 오세요.
뭐지? Flirting인가?
지금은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고 건물 임대사업 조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진짜 ASMR 같아. 에?
프리랜서면은
아, 백수 같은 거? 약간.
백수 같은 거라니요. 아니 이번에 사람들이 싹 다 너무 대박 같은데?
기준은 모르겠어요. 눈길이 가도
다 귀엽고 다 잘생기고.
21살 타이치라고 합니다.
21살이야? 아 하긴 아이돌 연습생이니까.
현재 종로서에서 살고 있고 직업은
나도 박수 같이 쳐야 되네. 아 맞다, 보이즈 투 플래닛.
보이즈 플래닛. 2요? 이번에 한 거에 나가긴 했어요. 좀 금방 떨어지긴 했는데.
확실히 다들 남자들을 좋아하니까 보이즈 플래닛 얘기하자마자 다들 뭔가 초롱초롱해져.
저기는 못해. 그니까.
<laughs>
심지어 JYP인데.
소속사가 JYP였던 건가?
잘생겼잖아요. 저보다 잘생긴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지라 했는데 그런 면에서 조금 반했고 군대 가면 너무 여성분들한테
아유 귀엽다.
02년생입니다.
02년생?
또래거나 형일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25. 한국 나이로 말하는 거구나. 이게 작년에 찍은 거니까. 한결님 약간 그 누구야, 배우 배인혁 씨 닮았어요.
대학생 하고 있고 전공 관련해서 자격증도 따면서 어학 준비도 하면서.
대학생 하고 있고. 어머 열심히 산다.
직업은 댄서고요. 댄서시면 어떤 장르?
유명하신 다른 분의 남자친구셨어가지고 그냥
아 그래? 그럼 뭐 커플 유튜버 이런 거 했던 건가?
뷰티 크리에이터
뷰티 크리에이터? 그래서 낯이 익은 건가?
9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래 했네?
채널 다 합치면 200만.
그러니까 각각의 플랫폼 다 합치면?
주로 하시는 게 뭐예요?
똑같이 힙합 전공하고 있고
응? 아 그럼 나이대가 좀 많이 다른가 보다. 댄서판도 그렇게 넓지 않단 말이죠?
무신사라는 편집샵에서도 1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옷을 잘 입으시더라고.
의외였어요. 밀라노 패션위크 때 <laughs> 그 마르셀로 블룸이
제가 선택을 해보고 싶진 않았어요. 왜냐면 아직 궁금하다 했던 건 아니었어가지고.
선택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양도하기?
양도 양도.
아니요, 그건 또 포기 못해요.
아 그래?
된 거는 또 먹어야지.
안 하고 싶어.
수랑 사실이에요.
아 다들 너무 왜 이렇게 귀엽냐.
어떡하지?
저에게 1순위는 타이치님이었고.
아 만약에 타이치가 골랐으면 처음부터 둘이 잘 될 수 있었겠다.
아니, 당연히 아쉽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맞아요. 놓쳐.
<laughs>
그래, 혁진아.
그래 혁진아래. 아 한결이 형이래. 왜 이렇게 귀엽지 이 사람들? 아 잠깐만, 나 Insta 찾다가 약간의 스포를 당한 것 같은데.
약간 이목구비가
아 보지 말고 있어야겠다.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에 했나? 촬영을? 너무너무
28. 나이 많죠.
그러면
나이 차이 안 나 보여 이렇게.
네. 05년생이요.
윤재님이 너무 인기 많을 것 같아.
한국어 웬만한 외국인보다는 조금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저보다 한국말 잘하고.
너무 잘해. 한국인보다 말을 빠르게.
3일 전에 주토피아 갔어요. 아, 주토피아.
너무 최근이다 진짜.
근데 약간 저요?
주토피아 때면.
네.
지금 닉과 주디야.
다요.
닉과 주디.
이겐 주디구나. 되게 너무 어리게 생기셔가지고.
와, 누나 첫날부터 제 촬영을 할 운명이었나 봐.
첫눈을 다 같이 보게 됐는데 저한테는 새로운
데이트할 동안 다른 사람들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원수인가 봐.
기생충 아니에요?
김이 나잖아.
쌤보이.
집도 똑같은 집은 아니겠죠? 총 12명인가? 나중에는? 탈락은 다 처음 보는 건가 여기서?
저기 탈락할 수 있. 탈락이 너무 PTSD 와가지고 자꾸 여기서도 서바이벌이야?
BTS.
하면서 막 도파민 돌아.
근데 너무 자다가 붙을 수 있을 정도의 그거다. 침대가 다.
너무 나댔네요?
재밌는 사람일 것 같아. 친해지면 더.
형들이 해주죠.
서른들 이 사람이랑 사귄 건가?
3인이면 7명 아니에요?
시작부터 10명이라니.
바로 연애는 셀 수 없이 해본 것 같아. 손가락으로 못 세는 정도? 연애하고 싶다.
30 정도 되실 것 같아.
형, 잘 지냈어요? <laughs> 형, 잘 지냈어요? 뭐야.
어?
누가 새로우신 분이고 누가 원래 있던 분이지? 라는 혼란이 더 커졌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왜 다
그러면은 처음에 그 데이트 선택 좀 제외하고 고를 수 있었겠네. 타이치도 다시 하는 거야?
어떤 사람이 나올지 그리고
아니 누가 누가 다시 하는 거야?
사실 그 사람 때문에 출연한 것도 있어요. 많이 친해지지 못했고 궁금했.
너무 새로워.
부담
옷도 너무 귀여운 거 입으셨다. 나 새로운 사람 이렇게 아니 다시 하는 사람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신기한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반가운 것 같아.
어떡해.
진짜 오랜만이긴 하니까.
마음고생했을 거 아니야.
아직도
아, 나오는 거야? 저사 새로운 사람이랑?
같고요. 저도 이 아홉
제 앞 표정 보고 형준이 보고 제 앞 표정 보는데 제 표정도 그렇게 밝.
아니까 이 사람들은 미친 것 같아요.
더 거짓말하고 싶지 않아서 가족들한테 특히 손을 빌린 거예요.
어머.
방송에. 관계도 관계지만 그 30년을 참았던 그거를 포기를 하면은 후회할 것 같아서.
그치. 이 기회가 또 언제 올 줄 알고.
욕을 많이 먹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아니야. 이거 누가 욕해.
그래도 봤는데 딱히 하고 싶은 말은 없는 것 같아요.
눈빛이. 재촬영 때 다시 잘 될 그거는 없어 보이네.
이랑 시도.
여운이.
지금 10명 중에 하나, 둘, 7명이 나 원래 계시던 분이구나.
다 재밌다.
2명만 새로운 사람이야?
생각했던 사람은 선욱이었고 지금 상황은 윤재 씨랑 쓰고 싶어요.
완전 다 꼬여있어. 아,
재하 형이랑 같이 쓰면 좀 불편할
같이 쓰면 안 되지. 어떻게 같이 써?
형준이랑 같은 방을 썼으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어요.
어? 왜?
저 2인실 쓰고 싶어요.
해야 돼. 그래, 용기 있는 거지. 완전 용기 있는 자가 미남을 얻는 거야.
너도 2인실.
아, 수민.
혹시 내가 좋아하는 이미지의 사람들은 이런 이미지를 좋아하는구나.
아,
선택해줬다. 사실 너무 기특했고.
기특했대.
수민이요? 우리 룸메이트잖아. 우리 수면 양말 팟이잖아.
말 같이 편하게 하나 둘 셋. 말 놔. 안녕.
안녕.
너무 떨리고 설렐 것 같아.
평소에도 뭐 9시, 10시쯤 주무시는 거예요?
근데 때에 따라 다른데 거의
말 좀 해봐라 좀! 둘이 나이 좀 비슷했던 것 같은데?
첫인상을 보고 같이 방을 쓰자고 적었는데 혹시나 싫어하실 수도 있겠다.
후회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니었나라는 생각.
어머, 아니야. 아, 왜 같이 있지, 왜? 따라 나가, 따라 나가. 따라 나가서 그 뭐냐고 말 걸어. 나가!
힘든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보는 사람들이 힘들죠, 지금.
네, 심심해서
아, 그래 말을 조금 하네. 여기 다 같이 떠들어라, 다 같이 떠들어. 나 수민 씨 응원하고 싶어진다.
안 돼?
응? 뭐 한 게 없는데 오늘.
방을 했어요.
응?
그래서 많았던 밖에 추우니까
X한테 전화하는 거 아니겠지?
뉴비 둘에게 좀 쏠릴 것 같지 않아 뭔가?
나도 그렇게 생각은
모르지. 아니야? 나도 그렇게 생각나.
어, 진짜?
근데 나 아까 그 들어오는 거기에서 한번 참았거든 살짝.
아, 진짜?
근데 그때랑 달라도 다시 꼬시면 되지 뭐가 문제야. 그때라고 뭐 처음부터 걔가 나에 대한 마음이 있었나?
와, 대박.
오시는데
아니.
예쁘고 잘생겼어요.
아니야 근데
이렇게 자신감이 없지?
됐다고 생각 했었어요.
너무 잘 나는데? 눈이 참 잘 내린다. 다시 재촬영을 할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저도 감사합니다.
난 저렇게 룸메끼리 전화하는 게 미치겠어.
네.
다시 들어가서 보잖아요.
네, 이따 봬요.
떨려서 방에 어떻게 들어가? 어?
기분이 전화를 일단 받았다는
저 노래 부른다고?
안 오면 어떡해?
둘이 서로야 혹시?
여보세요?
한결인데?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은 것 같아. 나도. 어, 방 쓰는 거 같이.
얼른 와.
네.
얼른 말해.
아, 근데 이치 오면 어색하겠다.
이치.
<laughs> 그냥 행복이라는 단어는 싫어. 남의 집에 와서 내가 오늘 느낄 수 있는 제일 큰 행복이었어요.
목소리 좋더라.
뭐 예전 촬영에서도 계속 직진했던 마지막 잎새 같은 느낌으로 수민이 형을 고민을 했었고요.
수민 씨한테 하면 좋겠다.
그리고 한 명은 새로운 사람 중에 관심이 가는 사람. 전화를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고.
아, 수민 씨, 수민 씨, 수민 씨. 자신감을 심어줘.
상을 했었는데 생각하는 것보다 많아서 혼란스럽긴 했죠.
어쩔 수 없어. 뉴페라서.
물론 뭔가 이기자 하는 마음보다 그냥 이미 이기고 있다.
그럼.
그래서 여유롭게
이번에는 같이 드라이브 갈래? 오늘 좀 최대야.
내 출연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사람은 선욱이었고 사실 그 일주일간의 여파가 굉장히 컸거든요.
재촬영하시는 분들끼리도 누가 오는지를 모르고.
생각이 좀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대체 이 전 일주일이 어떻길래?
미련도 조금 많이.
난 아니네. 나 좀 기대했거든요. 오늘 하루 중이라 그래서 의미 많이 안 줬어.
사람들 서로 할 것 같아. 겉옷도 안 입고 나가. 끝나나? 여기서 끊으실 거예요? 윤재 씨 같은데? 재촬영하는 사람도 매기로 올 수도 있겠네.
어디서 본 얼굴인데 맞더라고요.
유명한 사람 나오나 본데? 조금 여러분 너무 재밌네요. 남의연애 지금까지 1, 2, 3 중에 다 1, 2가 레전드라고 꼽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지금까지 했었는데 이번에 갱신, 첫 회부터 갱신 확정이라 생각해요. 비주얼부터 이 재촬영이라는 게 완전 기회인 거야. 이거는 운명이야. 프로그램이 너무 더 잘 될 운명이고 레전드 갱신할 운명이고 난리가 날 운명이라 생각해요. 너무 대박인 것 같아. 저 이거 그냥 1, 2화라도 빨리 하루 이틀이라도 좀 더 빨리 편집을 해서 <laughs> 올려야겠어요. 3, 4화까지 내가 편집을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재밌네. 정말 정말 잘 봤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 남의 연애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완주를 할 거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금방, 금방 며칠 후에 금방 3, 4화로 만나요. 안녕.
너무 재밌다.